네, 안녕하세요. 와플김밥입니다.
21세기 말도 안 돼.
오늘은 이거 컵라는 게 있는데,
아니, 이 요상한 물건은 무엇이오? 무엇이오?
있어요. 있는데,
이건 뭐냐? 이게 뭔가 이게?
아이, 잠깐.
아니 이거 말이야, 이런 걸 어? 왕이 내가 직접 이거를 듣고 말이야 지금. 그렇게 아니 지나갔더니 이거 뭔가 이거 요망한 것들 밖에 아무도 없느냐? 이 나라의 왕이 나에게 이거 무엇이야? 지금 한양은 2013년 500년을 건넌 이것은 신분제도가 사라져 노력노화에 따라 왕처럼 살 수 있는 세상인가? 여행하는 시간 동안 열심히 신문상승했고요. 오늘 이 물건이 조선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면 대대손손 그 신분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딱!
도움이 필요하면 경희궁 근처 골동 분상을 들으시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세상인가? 아니 지금 2013년
하는 건데, 지금
아니 이게 꿈인가 무슨가? 이저 신문상승은 나의 모토, 아니 모토라는 말하면 안 되는데 모티브 뭐라 그러지? 모토 좌우명 가치관.
이거 지금 무도 소리 들리는 거는 제가 지금
돈 좀 오래도 해먹었다.
그거예요.
내 반드시 2013년에
지금 관상 보고 있어요, 무도. 좀 소리 좀 줄일게요. 어차피 뭐 되니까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유재석 왜 저래. 그냥 아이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빰 빰 빰 빠라바빠빠빠빠빠빠빠빠 이렇게 돼요. 빰빰 빠라밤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빰 빠라바빠빠빠빠빠빠빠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거 딴딴 따라란 딴딴 따란 딴딴 딴다 딴딴 따라란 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아이고, 이게 저희 반에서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라 뭐 되겠죠? 이게 제가 하루 만에 한 거라 이게 빰빰빠라밤 빰빰빰 빰빠바밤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한 번 딱 해서 이렇게 해야 돼요. 딴딴 따라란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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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라라라라라라 빠빠빠라바라바따 빠빠빠빠빠빠빠 빠라바라바따빠 빠라바라바따빠. 아이씨, 노래 못 맞췄다. 빠빠라바빠빠 빠라바라바빠씨 빠빠라바빠빠 빠라바라바빠빠 빠라바빠빠 빠라바라바빠빠 빠빠라바빠빠. 아이씨, 빠빠라바빠빠 빠라바라바빠빠 빠빠라바빠빠 빠라바라바빠빠 빠라바빠빠 빠라바라바빠빠 빠빠라바빠빠 빠라바라바빠빠 빠빠라바빠빠. 아이고, 힘드네. 박자 맞추기인데. 따따 똑같이 원 빠빠빠빠빠빠빠빠 아투 빠따빠빠빠빠빠 아, 응, 응, 아투, 그, 따라, 헤이, 헤이, 파, 파, 으, 이, 우, 파, 네, 네, 이, 이, 피, 예, 우, 바, 피, 예, 피, 파, 디, 야, 디, 야, 피, 예. Everybody, I don't want to be one now. I don't want to be one now. I don't want to three, two, one now. 1, 2, 1, 2, 3. 아, 1, 2, 1, 2, 3, 2, 9, 9. 1, 1, 2.
Three, one, three. 어이구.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건데 이게 김건모의 잘못된 만나 그 애들이 맞추느라 지금 분주함. 아, 빰빰 빠라빰빰 빠따빠따빠 빠라빠따빠따빠 빠따빠 아이. 그리고 축하해주세요. 저희 식구가 늘었습니다. 왜냐고요? 저희 강아지가 드디어 아기를 낳았습니다. 아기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축하해 주시세요. 아기가 그거 아기를 낳았으니까 제가 방송을 찍어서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빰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근데 이게 좀 쉽지가 않거든요. 저도 처음에 쉽지 않았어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빰빰빠라빰빰빰빰빰빰빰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다음에는 파이브 나이트 프레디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파이브 나이트 프레디를 하는 사람이라서 아직 초보자지만. 그럼 안녕.